1945년 조선은행권 100원의 가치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1945년 조선은행권 100원의 가치를 평가하려면 당시의 경제 상황과 물가를 고려해야 합니다. 1945년은 한국이 일제 강점기에서 해방된 해로 전후 복구와 사회적 혼란이 있던 시기입니다. 1945년의 100원은 당시 일반 노동자 월급과 비교해보면 상당한 금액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1945년 당시 노동자의 월 평균 임금은 약 20원에서 30원 정도였다고 전해집니다. 따라서 100원은 월급의 몇 배에 해당하는 큰 돈이었습니다. 또한 1945년 이후 몇 년 동안은 급격한 인플레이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기의 화폐 가치를 현재와 직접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물가 상승률을 대략적으로 반영해보면 1945년의 100원은 오늘날 수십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의 구매력을 지닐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행의 물가 상승률 데이터와 경제 역사 자료를 참고하면 1945년의 100원은 오늘날 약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의 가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시 물가와 임금을 고려한 대략적인 추정치입니다. 따라서 1945년의 조선은행권 100원은 그 시대의 경제 상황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큰 가치를 지닌 금액이었습니다.